안녕하세요 형님들, 반갑습니다. 이모탈 10전설 없는 형편에 끌어모아서 이거 한번 갑니다. 아, 이게 맞나?
한번 어차피 실행한 거니까 맞다라고 생각을 하고.
네. 될 거다라는 자신감, 마인드.
맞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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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지.
난 될 놈이다.
나는 무조건 5성짜리가 나올 거다라는 마인드로 가는 거지.
네. 5%의 확률을 뚫고.
맞지, 맞지, 맞지. 5%면 뭐
네.
좀 희박하긴 하네.
<laughs> 아, 지금 말씀하시는 분은 같은 그 게임 하시는 저희 전투부대 원 형님이시고요.
노랑이 노랑이.
디스코드 하고 있고요. 이거 업로드 위해서 녹화하고 있습니다. 일단은 나와야지. 아, 나올 거야. 나와야지가 아니고 나와. 나오는데 내가 쓰는 게 나와야 되는 것도 중요하고, 이게 그러니까 10전설을 뛰게 되면은 이게 좀 애매한 것 같아. 좋은 게 나와도 내가 안 쓰는 거면은 처치 곤란이잖아. 미기속이면. 아, 그러니까 귀속이면은 내가 안 쓰는 거 그냥 강제 박제 아니야. 그냥 재료로 써야 되는데 그거 갈아가지고 너무 아깝잖아. 아닌가, 창고 공유가 되는지 그것도 한번 나중에 영상을 찍도록 할게요. 근데 10전설 일단 저가 뭐 다른 유튜버 분들처럼 방송 수익이 엄청 나오는 건 아니기 때문에 그냥 제 사비입니다. 이거 제 사비로 해서 한번 진행하고 있고요. 그래도 난이도는 좀 무난한 거 걸렸네요. 다른 분들 하는 거 보니까 난이도 진짜 어려운 거 나오는 분들도 있던데, 일단은 이렇게 엄청 녹화 시간은 짧을 거예요 형들. 이거 플레이 자체가 녹화 시간이 긴 게임이 아니기 때문에. 예, 이거 균열이 클리어가 금방 돼가지고 1분 52초 클리어 완료했고요. 이제 보석이 중요한데 일단 저거는 다 나오거든요. 아하, 하얀빛이
어, 하얀빛 있다.
오!
아, 삼성이네.
전설보약 오! 하나 나왔습니다. 그래도 삼성보석. 이러면은 평타는 친 것 같아요. 나머지도 제가 쓰는 게 있으면 저거고, 저는 10전설 성공적이네요 형님들. 일단은 나가서 한번 확인해 볼게요. 그 귀속인지 미귀속인지 이것도 보고, 제가 안 쓰는 거면은 트레이드를 하고, 제가 전설 보석은 정확히 몰라서 일단은 영상에서 형 일단 저분 추방하고 이거 더 안 돌 거니까. 일단 제가 미기속이네요. 이거 쓸 거 같습니다. 일단은 형님들 영상 종료하고요. 저는 어쨌든 성공했다는 거 말씀드리고 싶네요. 일단은 녹화 종료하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릴게요, 형님들. 감사합니다.